가자 해달아. <laughs> 니 뭐 일주일 안 봤는데 니 와 그래 많이 늙어붙노. <laughs> 이놈 봐라 이거. 야 참. 어? 가자 올라가자 빨리 올라가자. 가자 올라가자 가자. 누구 풍경이구나 저놈아. 아이고 아들이 뭐 그냥 좋아 죽어요 그냥. <laughs>
계단으로 이동하십시오.
아이고 이놈들 <laughs> 욕과신데 집 지킨다고.
아이고 뭐
고생했지 뭐.
아이고 이놈 봐라 이거 봐라 이 봐라.
그게 아니고 주인 없으니까 얘들도 별로네.
예. 그런가.
해탈이는 내 저거가 내 저녁마다 지키고.
<laughs> 네 기다리고.
내 지키고.
예. 해탈아.
내가 이제 또리도 내
와 그런데 해탈이는 뭐 살이 뭐 점점 대찌는 와일로.
안 쪘다. 어제 뭐 밥 안 먹는데 뭐 밥 주는.
야 이거 이거 지금
어제는
한 일주일 안 봤는데 딱 뭐 완전히 막 똥똥 해져.
안 보다가 봐서 안 그러나 우리가 안 보다가 보면 살 저기 저 웃잖아 했는데.
어제는 배가 좀 들어갔더만 오늘 또 뭐 밥 먹는 거는 모르겠다.
응? 지금 한 일주일 있다가 오기는 아가 뭐 얼굴이 확 늙어가는 게 팍 토나네 지금.
그리고 또 걷는 것도 걷다가 않고.
그래 아가 지금 기운이 너무 많이 지금만 늙는 게 표시가 난다 지금 팍팍.
아니다, 주인 없어서 일주일 동안 내 기다려놔니 그렇구만 뭐.
그럴라.
빨간 차가 없으니까.
그래서 그렇지 괜찮은데 뭐. 괜찮은데. 아들이 확실히 주인 없이 표가 나긴 나더라. <laughs> 저 밑에는 막 한 3일째 계속 싸워 싸서 보리가 막 다리 하나 못 쓰고 쩔뚝거리길래 어제 지금
어제 못 들,
보리가 뭐.
또리를 못 가나나.
뭐 어쨌는지 3일로 붙어가 싸우더라고.
또리가 막 보리를 완전히 막 완전 조리도만 그냥.
아, 또리하고.
아니, 또린지 풍경이가
풍경이, 저, 보리가 풍경이하고 내가 싸우는데.
아니야.
그런데 보리가 풍경이하고 싸우면 또리가 풍경이 편 들어가 보리로 막 그냥 막.
근데
그러니까 보리를 완전 작살을 내놨어.
아, 그러니까 그 보리가 지금 어제 보니까 뭐 걷지도 못하더라고. 다리 하나가.
다리가 완전히 하나 못 쓰던데.
그러니까 하도 싸워서 어제 오후부터 또리를 못 갔지. 저 안에다가 못 가가 어제 밤도 놔놓고.
누구고? 보리가? 니 또리니? 또리니 뭐 지금 어? 누나들한테 막 덤비가 작살 내놓는다면서. 이놈의 자식 그러면 안 되지, 니 막내가.
풍경이 보리니 뭐 다리 뭐 또리한테 물렸다면서? 예? 한번 보자. 이리 와봐. 아이고, 아들이 뭐 한 일주일 이상 안 봐는 아들이 좋아 죽을라 그러니. 니와 눈곱은 와 이래 끼노? 응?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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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이고, 그놈들. 가자. 해탈아, 같이 가자. 아, 또 오늘 되게 미지하게 더워요. 내일부터 뭐 큰 비가 온다 그랬는데 오랜만에 보리하고 호수하고 해탈이하고 지금 산 한 바퀴 보행하고 있습니다. 이제 뭐 호수하고 보리는 제법 상당히 많이 친해졌어요. 호수가 뭐 자신감이 많이 생겨가지고 크게 주눅 들지도 안 하고, 요즘 보리는 뭐 맨날 대장질 하다가 또리한테 이제 힘에 밀리니까 이제 요즘 아주 뭐 또리하고 풍경이하고 합세해가지고 <clears throat> 보리 밀어내려고. <laughs> 또리가 이제 대장이 대장. 힘이 최고 세요. 보리가 감당이 안 돼. 그래가 보리가 이 풍경이 뭐 막 해코지 하려 그러면 또리가 아주 막 그냥 중간에 딱 서가지고는 그냥 보리 뭐 그냥 찍어 눌러가 꼼짝 못하게 해버려. <laughs> 힘이 그만이 또리가 세져서. 그러니까 요즘 보리가 많이 점잖해졌어요. 야가.
아따, 시원한 바람이 약간 부네. 이제 뭐 이게 6월 말 되니까 하지도 지나고 하있긴 해. 아직 뭐 더울 때도 됐죠. 원 나무가 바람에 부러졌구나. 어이구야, 바람에 부러져 버렸네. 이거 토가가 비야 되네. 지난번 비 올 때 바람이 많이 불었구나. 내가 그때 축서사 있을 텐데 나무가 제법 많이 쓰러졌네요. 이거도 부러지고 가지가.